언니 대박. 지금 거의 다 먹었어.
벌써? 진짜 먹고 나.
진짜.
진짜 엄청 많은 건데. 여기까지 먹겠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저희 언니 방 앞인데요. 이렇게 오프닝을 조용히 하는 이유는 언니가 아직 꿈나라에 있어서 깨지 않게 하기 위해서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언니가 올해 오월에 결혼을 해서 경북 구미에 내려가서 살게 됐는데요. 어제 혼자 차를 끌고 올라왔더라고요. 장롱면허였는데 혼자서 운전도 하고 대견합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 언니와 평상시에 연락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연락할 때마다 자기가 만든 로제 떡볶이가 너무너무 맛있다며 밖에서 팔아도 되겠다며 파는 것보다 맛있다며 계속 자랑을 해대서 어젯밤에 로제 떡볶이 재료를 모두 사와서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언니를 지금 깨워서 로제 떡볶이를 만들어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언니!
응?
언니, 나 로제 떡볶이 해줘.
응? 로제 떡볶이?
응.
재료가 없는데.
어젯밤에 내가 언니 몰래 사다 놨어. <laughs> 해줘, 해줘, 해줘.
알겠어.
그리고 또 그것도 해줘.
뭐?
언니가 맨날 같이 그거랑 같이 먹었던 밥 있잖아.
아, 계란말이 밥.
어, 어어어어어, 그거 해줘.
알겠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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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어나, 일어나.
응.
고!
언니 한 통 다 넣게?
매워서 죽어봐요.
짠! 여러분, 집을 잠시 나갔던 언니가 잠깐 돌아와서 해준 로제 떡볶이와 밥을 넣은 계란말이를 만들어줬어요. 항상 메신저로 맛있다고 자랑을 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만드는 거 보는데 진짜 <laughs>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결혼을 해서 그런지 칼질이 많이 늘었던데 음식 솜씨도 늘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칼질 많이 늘었던데?
주부야.
<laughs> 주부 몇 개월 차라고?
육 개월 차.
짠! 먹기 전에 먹투 준비!
먹도 준비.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이거, <laughs> 이거.
전에 먹도 준비.
언니 잘 먹을게.
맛있게 먹어.
오케이. 요리 잘하는 엄마와 이제 잘하게 될 언니를 둔 심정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저는 먼저 이거 치즈 계란말이밥 먹어보겠습니다. 음, 청양고추 들어가서 좀 매콤해. 떡볶이 맛있다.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거짓말 아닌데?
그래.
음, 와, 이런 거 어디서 또 얻어왔대? 구미에서 혼자 레시피 연구 중인 박모씨. 분모장. 음. 아, 계란말이 이것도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음.
밥을 여기다가 찍어서. 음. 와, 길쭉이 가래떡. 음. 와. 와. 치즈, 치즈, 치즈. 언니 오면 맨날 해달라 그래야 되겠다. 음. 음. 하나는 언니한테 잘라달라지 말라고 그랬는데. 언니 이거 봐봐. <laughs> 와, 대박. 어, 이거 너무 기분 좋아진다, 이거. <laughs>
스폰지밥 같아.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laughs> 심한 말을. 음. 음. 음.
음. 와. 음. 어, 아. 음. 언니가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요.
너무 잘 먹어서.
<laughs> 진짜 맛있어.
먹방 직관 중.
<laughs> 언니가 결혼하고 나서는 얼굴을 볼 일이 없으니까 항상 제 유튜브로 본다고 하는데 오늘 실제로 보니까 기분이 좋은가 봐요.
좋은 건 아니고 이상해.
<laughs> 왜 이상해? 왜 이상해? 음. 언니 대박. 지금 거의 다 먹었어.
벌써? 진짜 먹보다.
진짜.
양 엄청 많은 건데.
거기 좀 더 없지?
너한테 다 줬어. 네가 다 먹을 거잖아.
음. 와, 근데 양배추가 신의 한 수다, 언니.
그치?
응. 와, 무거워. 언니 이거 레시피 적어놓고 가.
이건 나만의 비밀.
음.
음. 아, 바다밖에 안 남으니까 되게 아쉽다.
끝까지 먹겠다.
와. 음. 와. <laughs> 없어. 와, 진짜 내가 먹어본 로제 떡볶이 중에 top 파이브에 들어. 아, 쓰리. 아, 투, 투, 투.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언니가 신신당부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신신당부가 아니고 호언장부. 호언장부.
아, 신신당부 아니야?
네.
<laughs> 호언장담.
뭘 신신당부가 아니고 호언장담이지 이거. 신신당부는 꼭 해야 돼.
<laughs> 호언장담한 로제 떡볶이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고요.
알겠지? 꼭.
항상 본가에 내려오면 언니네 집에 언제 가? 라고 했는데 이제 집에 보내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언니 미안해. 대신 로제 떡볶이 맨날 해줘야 돼.
수고비 주나?
어? 그럼 여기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부족한데도 항상 시청해주시고 지켜봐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맛있게 먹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 <laughs> 잘 먹었습니다.